네. 자, 여러분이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특수각이 나오면 비율관계로 얼른 얼른 푸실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정삼각형이죠. 정사각형. 정사각형 이렇게 있으면은 절반 이렇게 탁 하고 나누잖아, 그지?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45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정사각형에서 45도짜리 특수각이 나온다 정도는 이제 알고 계시는 게 좋겠어요. 참, 얘가 1대1이 될 테니까 피타고라스까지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루트 2가 되시겠죠. 그래서 45도를 사이에 두고 1대 루트 2가 된다는 걸 좀 여러분이 유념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하는 김에 정삼각형까지 같이 보시게 된다 그러면 정삼각형의 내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60도, 60도 이렇게 되시죠. 그러면 정삼각형도 기본적으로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럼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어떻게 된가? 꼭지각이 되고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밑변이 수직 이등분 된다는 성질이 있어요. 자, 그래서 1대 1대 1로 봐도 되는 거지만 2대 2대 2로 보면 계산이 편리하시죠. 여기를 1로 보면 여기가 지금 2가 될 테니까 60도를 사이에 두고 1대 2가 된다는 특징이 아주 중요한 특징이 되겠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까지 이용하신다 그러면 1대 2대 루트 3이라는 걸 여러분이 좀 유념을 하시면서 60도가 만들어지면서 수선의 발 그었기 때문에 30도도 같이 만들어져요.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 지장이 없죠. 자, 문제에서는 여기 삼각뿔이네. 삼각뿔. 삼각뿔의 이제 그 부피를 한번 구해보세요. 이렇게 된 거야. 요거는 이제 입체적으로 돼 있으니까 다 수직으로 만나는데 좀 약간 찌그러서 그려지는데, 보세요. 자, 여기 지금 30도가 표시되어 있는 거는 뭐냐면 A, B, O의 각이 뭐냐면 30도란 얘기야. 30도. 자, 요 옆에 있는 요 옆면을 여기다가 지금 표시를 해드렸어요. 자, 그럼 이 친구 보면 여기가 지금 30도가 되는 거니까 여기는 자동으로 60도 이렇게 되면서 1대 2대 루트 3이 적용이 되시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판단하시는데 요 밑에 있는 여기죠, 여기. 요 변의 길이가 요 변의 길이야. 여기가 2 루트 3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그럼 얘도 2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된가? 4가 되시죠. 4. 아, 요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무슨 변이 되면 이제 선분 AO가 되시는 거야. 선분 AO. 그럼 선분 AO 여기는 직각이 되는 거니까 높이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럼 높이가 지금 뭐란 얘기야? 높이가 2란 얘기가 되겠어요. 2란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럼 밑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되는 거니까 부피 구할 때는 밑면을 구하셔야죠. 밑면. 자, 밑면은 이렇게 옆에다가 다시 표시를 해드렸어요. 자, 45도라고 하는 거는 각 OCB가 지금 45도라는 거야. 그럼 여기가 45도고 여기 지금 직각 표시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지금 직각이라는 얘기지. 그럼 여기도 45도 이렇게 된 거야. 아, 45도일 때는 어떻게 된다고? 1대 1대 루트 2가 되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루트 2. 그럼 방금 전에 여기 얼마였어? 여기가 2 루트 3이었죠. 그럼 1대 1이니까 여기도 뭐가 되는가? 2 루트 3. 그러면 루트 2배가 되는 거잖아. 1대 루트 2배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루트 2를 곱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다 루트 2를 곱하게 되면 2 루트 6 이렇게 바뀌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뭐 물론 이건 이용을 안 할 거지만 그렇게 된다고.
얘도 마찬가지. 물론 얘는 이용을 안 할 거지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삼각뿔의 부피. 삼각뿔의 부피라는 거는 삼각뿔의 부피라는 건 삼각기둥이에요. 삼각기둥. 삼각기둥의 부피에다가 얼마를 곱하시는가? 3분의 1을 곱하시면 되겠죠. 3분의 1. 자, 삼각기둥은 어떻게 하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밑넓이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두 개를 곱하는 거죠. 2루트 3 곱하기 2루트 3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높이. 높이는 자, 요 직각인 모서리가 되겠죠. 여기 2가 되겠죠. 2. 여기다 2를 곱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곱하는 3분의 1은 삼각뿔이기 때문에 곱하는 거야. 삼각뿔. 자, 여기하고 여기가 이제 약분 처리가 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자, 루트 3하고 루트 3을 곱하게 되면 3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네들이 다 없어지죠. 이렇게. 그럼 2하고 2만 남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얼마가 되는가? 4가 되시는 거야, 4. 여기는 객관식이 아니고 단답형이네. 그럼 최종적인 답이 4. 이렇게 되시겠죠.